네, 안녕하세요. 초등맘 라디오 이럴땐 어떡하죠 DJ 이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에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밤 11시 50분이네요. 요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잘 되어서 늦게 퇴근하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밤늦게 들어가니까 몸이 피곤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또 일이 없는 날에는 또 아, 어떡하지? 이런 고민도 많이 하고 있고요. 참 일이 많다는 건 참 미묘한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일명 워라밸이라고 해서 work and life balance라는 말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일과 삶에서의 균형 잡기, 요것이 요새 젊은 사람들, 젊은 세대들이 직업을 선택하는 어떤 주요 요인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이 지켜지는 직장을 선호한다는 말이겠죠. 저도 일부 동감을 합니다. 저도 보면 유사한 사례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굉장히 공적인 공간, 일을 하는 공간과 사적인 공간, 쉬는 공간은 철저하게 분리해 놓습니다. 저는 사무실을 나가면 일을 하지 않습니다. 집에 들어가서는 쉬려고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철저하게 쉬는 데 집중을 합니다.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떤 개인 그 공간이 쉬는 공간이어야 되는데 거기서 일을 했습니다. 근데 일이란 건 끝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집에 가서도 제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정신이 혼란스럽더라고요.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 철저하게 이제 일은 끝이 없으니까 어차피 공적인 공간에서 끝내고 나오고 개인적 공간에서는 충분히 쉬자. 이런 것으로 제가 가치관을 성립해서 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일의 효율성이 좀 올라가더라고요. 충분히 쉬니까 어떤 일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많이 커지던데, 그런 측면에서 워라밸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번 달에는 좀 일이 많지만 다음 달부터는 조금 일이 줄어서 이 워라밸이 지켜지는, 그래서 제 개인 행복감도 올라갈 수 있고 그리고 일의 효율성도 높아질 수 있는 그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달은 정말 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사연 주신 걸 보고 댓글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키다리 초등맘님께서 주셨습니다. 먼저 사연부터 읽어드릴게요. 아이 때문에 속상해요. 유유. 공개 수업이라서 갔다 왔는데 모둠조로 만들어서 수업했어요. 저희 아이는 한마디도 없고 말이 없어서 그런지 구성원에서도 배제가 되어 보였어요. 발표하는 것까진 아니더라도 선생님께서 내주신 주제에 대해 모둠조 친구들에게 자기 생각은 말할 줄 알았는데 관심도 없어 보이고 하품만 하네요. 그림 그린 걸로 하는 건데 제 아이가 자기 걸 가지고 가려고 하니 짝꿍이 다시 뺏어갔습니다. 수업 다 끝나고 물어보니까 제 아이가 그림을 다시 그리려고 했는데 짝꿍이 뺏어갔는데 그때 한마디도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속상합니다. 그래서 모둠조는 다 같이 하는 거니까 너도 같은 구성원이니 참여하는 거다. 생각을 이야기하는 거다. 라고 말해줬는데 아이는 눈에서 눈물이 글썽거리네요. 유유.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됩니다. 유유. 요 사연입니다. 그 댓글을 보니까 보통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이를 믿고 격려해주고 하는 것이다. 그리고 오늘 공개 수업을 하러 온 거니까 보통은 잘할 건데 공개 수업 때 못한 걸 거다. 그러니까 아이를 이렇게 격려해줘라 라는 댓글들이 많이 달려있어요. 기본적으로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공개 수업이 그 아이의 모든 걸 다 보여줄 수는 없잖아요. 당연히. 하필 갔을 때 엄마가 왔으니까 아이가 좀 긴장을 했겠죠. 그러니까 좀 잘해보려 하다가 좀 이제 못한 것 같은데요. 요런 조언으로 끝내기에는 사실은 좀 뭔가 허전한 생각이 들어서 제가 청소년들과 이제 진로를 찾아가는 어떤 일을 하는 그 선생님으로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여기서 보면 모둠조 활동이라고 나와요. 여기서 보면 사연을 좀 세부적으로 나눠 보면은 첫 번째는 그 모둠조 활동을 하는데 아이가 별 말이 없고 흥미가 없어 보인다. 첫 번째. 두 번째, 근데 어쨌든 그 아이가 의사 표현을 안에서 잘 못해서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다. 두 가지가 나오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부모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아이. 이 아이라는 건 청소년도 다 포함한 거겠죠. 청소년까지 크는 과정에서 반드시 해줘야 될 건 뭐냐면 이 모든 활동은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 보면은 사실은 우리나라 교육에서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항상 생각하는 것이 이제 혼자 공부하는 거였다 이거죠. 근데 혼자 공부하는 시대가 이제 좀 가고 있긴 한 것 같아요. 확실히 저도 대학을 다니면서 느꼈을 때는 대학교 오면 바로바로 이제는 혼자 일하는 것보다는 남과 같이 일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든요. 근데 다행히게도 요즘 청소년들 하는 교육을 많이 보면 그러한 활동들이 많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키다리 초등맘님의 아이도 그런 모든 활동을 많이 하는 이제 추세의 교육을 많이 받을 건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결국 이 모둠조 활동에서 이 키다리 초등맘님의 아이가 어떠한 역할을 할지 찾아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보통은 요즘에 보면 이제 어떤 거에서 이제 일부러 취업 같은데 할 때 보면 토론 면접을 많이 시켜요. 토론 면접. 그러니까 대여섯 명 놔둬놓고 토론을 시켜보는 거죠. 그럼 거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분명히 그 의견이 강한 사람도 있고 의견을 피력하는 사람도 있고 또는 중재해주는 사람, 소위 말해서 유재석 같은 사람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걸 정리해주는 사람도 나오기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생각해보면 이제 이 모둠조 활동이란 것들 속에서 보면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적합한 역할을 찾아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보면 그 아이가 제가 어떤 아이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모둠조 활동을 통해서 그 아이는 지금 그 어떤 이제 사회 공동체 구성원에서 자기가 어떠한 역할을 가장 잘할 수 있을까를 이제 찾아가는 과정일 건데 부모가 그걸 찾는데 도움을 주셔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사실은 여기서 보면 결국에는 자기 생각을 말하는 것이 좋은 것이라고 키다리님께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만 않습니다. 자기가 이야기를 하지 않더라도 그 모둠조에 나오는 역할의 이야기를 잘 취합하는 일을 하는 것이 그 아이가 잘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꼭 어떤 이야기를 하거나 그런 이야기를 주장을 강력하게 해야 되는 사람일 필요는 없는 거죠. 왜냐하면 그걸 취합하거나 어떤 이제 보합을 해서 어떤 정리를 하는 역할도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고 아이가 그런 역할에 잘 맞을 수도 있어요. 이런 거는 부모가 고민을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결국에는 이 공동체라고 하는 거는 A, B, C 유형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나의 좋은 성과물을 만들어내는 곳인데 꼭 한쪽에 있는 방향에 있는 그런 어떤 유형만 잘 되라는 것은 없어요. B 유형도 있고 C 유형도 있고 D 유형도 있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지금 초등맘님께서 그 아이가 초등학생이니까 중고등학교 때 계속 이런 교육이 많이 생길 겁니다. 이런 교육 속에서 아이의 역할이 어떤 것이 가장 잘 어울릴지 이 모둠조라는 또는 누군가 이제 협업 또는 콜라보라고 요즘 많이 하죠. 콜라보를 많이 하면서 어떤 역할을 이 아이한테 잘 어울릴지 찾아주셔야 돼요. 꼭 주장을 해야 되거나 이런 것들을 많이 주장하고 이런 것들이 꼭 좋은 유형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할 때는. 저도 생각해보면 약간은 주장이 센 타입이기도 한데 대체적으로는 회의를 정리하고 주재하는 스타일로 많이 합니다. 근데 생각해보면 주장하는 사람들이 어떤 주장을 세게 하는 사람들이 리더인 경우는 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항상 중재하고 조율하고 그리고 소위 말해서 코디네이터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회의의 장을 맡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아이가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는 격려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런 모둠조 활동이 굉장히 많아지는 교육이 많아질 겁니다. 이런 교육 속에서 그 아이의 역할을 어떤 것으로 찾아가는 것이 그 아이가 성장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인재로 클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제 부모 교육의 방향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기본적으로 오늘 조언해드리고 싶은 거는 아이가 오늘 공개 수업 때 딱 한 번을 부모 초등맘께서 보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격려해 주시고 아이들한테 용기를 주셔야 되고요. 이런 모둠조 활동 속에서 역할을 찾아가는 것, 이런 것이 그 아이한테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서는 더 중요한 문제거든요. 같이 일하는 것들, 그리고 협업, 콜라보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이런 거에서 그 아이가 어떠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인재로 커나갈지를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사실 수많은 부모의 아이에 대한 관찰과 그리고 체험과 그리고 그 어떤 용기와 지지 이런 것 속에서 나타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키다리 초등맘님께서 이런 점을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가 퇴근하면서 이제 한 번 더 이 키다리님이 주신 사연을 곰곰이 생각해보고 더 좋은 조언이 있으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